Oh, yeah.
Yeah. It's been a long day.
Oh, na, na, na,
I really need ya. I need you, babe.
So let me be your only one.
Yeah.
어디선가 들리는 별들의 멜로디, 무거웠던 입가에 웃음이 아이같이 바보같이 미소를 지어본 게 언젠지.
매일같이 두 눈을 감고서 빌었어. 누구나 갖고 있는 행복을 I want it, yeah I want it. 나도 갖고 싶었어.
힘든 하루 끝에 지쳐있었던 나, 밤이 오면 내게 빛이 되어준 너.
나의 꿈이 너의 바람이 되어
나를 보고 웃는 너의 그 모습에 힘을 낼 수 있단 걸 알아.
고마워, 이제 내가 널 지켜줄게. 널 만날 수 있었던 건 내 인생 최고의 행운. You are the one, my only one. 때론 삶에 지쳐가도 전부 포기하고 싶어져도 넌 늘 내 곁에 있을 테니까 나는 다시 일어날 거야. 행복은 우리 곁에. So let me be your only one.
So let me be your only one. 매일 너무 보고 싶던 별을 내게 선물해준 그대여. I need you back. Yeah.
어둠 속을 환하게 비추는 별들의 속삭이는 노래가 들려와. I got it, yeah I got it. 마치 나의 이야기 같아.
매일같이 창밖을 보면서 기도해. 나도 이제 웃을 수 있을까. I want it, yeah I want it. 내일은 다를까.
Yeah. 내 가슴 속에 갇힌 감정을 내지를 때 모두 무심하게 시선을 회피할 때 내 목소리에 집중해준 오직 너야. 이 끝이 어디라도 난 내 손을 잡고 갈게. Let it go, let it go, let it go, go. Up in the sky 슬픔 따위는 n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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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 밤하늘 별들의 빛 그 아래 우리 둘이 빛이 나지 bling bling. Hey, trust me, 이젠 너밖에 없으니.
널 만날 수 있었던 건 내 인생 최고의 행운. You are the one, my only one. 때론 삶에 지쳐가도 전부 포기하고 싶어져도 넌 늘 내 곁에 있을 테니까 나는 다시 일어날 거야. 행복은 우리 곁에.
So let me be your only one.
반짝이는 너의 눈, 느껴지는 너의 숨, 오늘부터 내가 지켜줄게.
언젠가는 별처럼 밝게 빛날 그날이 올 거야. So let me be your only one.
지켜줄게. 밤하늘 수놓아진 별이 우릴 밝혀주는 걸. You are the one, my only one. 때로 삶에 지쳐가도 전부 포기하고 싶어져도 넌 늘 내 곁에 있을 테니까 나는 다시 일어날 거야. 행복은 우리 곁에. So let me be your only one. Baby, don't leave, don't leave. So let me be your only one.